메디컬 헬퍼 환영식을 시작으로 2022년 제2기 메디컬처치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메디컬처치 센터 오프닝 준비를 위해 이재훈 목사님을 비롯한 팀원들이 모여 센터를 청소하고 새에덴 메디컬처치 with 성도 케어를 시작합니다. With 성도 케어를 목표로 메디컬처치 상담실을 운영하였는데요. 성도들의 건강 문제를 직접 상담하면서 진료 영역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을 도와드리면서 교구 교역자들과 연합하여 성도 케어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코로나 엔데믹 상황에서도 방역에 소홀함이 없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미스트롯 초청 음악회에서도 메디컬 처치팀의 큰 활약을 볼 수 있었죠. 메디컬 처치 팀원 및 헬퍼, 교역자들을 위한 CPR 실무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적극적인 참여로 의미 있는 교육 시간이 되었는데요. 다 같이 동영상 보실까요?
자, 이 속도에 맞춰서 해주시면 될까요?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너무 빠르십니다, 목사님. 17, 18, 19, 20, 21, 22, 23, 24.
혈당 체크기 활용법 등 메디컬 처치팀 활동에 필요한 실질적인 내용이 교육에 이루어졌습니다. 작년 여름 수련회에서도 메디컬 처치팀은 with 성도 케어에 앞장섰습니다. 예배 시작 전 발열 체크뿐만 아니라 의무실 운영을 통해 성도들이 은혜의 자리에서 아프지 않도록 신경 썼습니다. 짝짝짝! 드디어 우리 이재훈 강도사님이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너무 은혜로운 임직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바로 이재훈 목사님의 봉사상 수상 소식입니다.
이재훈 목사님 축하드리고요. 이재훈 목사님과 메디컬처치 임원분들의 한 말씀 들어볼까요?
반갑습니다. 아무튼 한 해 동안 이렇게 같이 동역하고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큰 축복 주셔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여러분이 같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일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하나님 주신 사명 또 새 지경을 넓혀서 우리 메디컬 처치가 교회들 잘 섬기고 성도를 잘 섬기는 그런 부서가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 되어서 내년에도 귀한 사역 잘 감당하고 서로 행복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메디컬 처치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2022년 축복의 한 해가 되었을 줄 믿습니다. 2023년 새해 더욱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메디컬 처치 진료팀 임기표 집사입니다. 저는 주차 봉사 단원으로 2년을 봉사하고 메디컬 처치에서 부름을 받아 응급 성도님들을 돌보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메디컬 처치의 구호처럼 위험을 무릅쓰고 아픈 성도님들을 곁을 지키는 사명을 다하는 파라볼라노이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의료 목회의 지경을 넓히는데 작지만 일조를 다하는 메디컬 처치 팀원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끝으로 의료 사역을 총괄하시는 이전 목사님과 김용선 장로님, 그리고 불철주야로 봉사하는 메디컬 처치 팀원들의 노고와 헌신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팀원들 그리고 헬퍼님들 덕분에 이렇게 거룩한 사명의 자리 잘 감당하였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2023년에는 더욱더 성숙한 메디컬 처치 기대해보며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할렐루야!
22년 메디컬 처치 봉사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3년 더욱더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야, 하면 하라고! 진짜 미쳐버리겠어.
다시 다시 다시.
하세요, 이제.
아니, 큐를 좀 해줘봐봐.
큐!
Merry Chri 다시 시작. 큐.
Merry Christmas! 할렐루야!
NG.